생일 축하.
뭐야? 아니 아니 아, 양력 생일이시라고요 님 감사합니다. 누구시죠 근데? 감사합니다. 아이고 너무 너무 크게 저기 천 십, 십, 십만 이천육백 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스티브야, 나 놀고 있는 거 아니야. 리액션 중이야. 아, 감사합니다. 리액션 중이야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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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미안. 아, 발전기 돌게 미안해. 어 그래 그래. 미안. 아, 미안. 감사합니다. 어, 아, 룬 있는 거 알았어. 알았어. 아, 감사합니다. 아니 피해오고 있네.
춤할아버지 생신 축하드려요. 유튜브 재밌는 클립을 내놔요. 으어, 감사합니다.
아, 아 맞다. 오늘 유튜브 영상 올려야 돼. 참 깜빡했네. 감사합니다 여러분. <laughs> 익명 유저님 그리고 감사합니다. 저기 고마워요. 고맙습니다. 왜 안 보여 얘? 뭐야? 어? 방구인가? 방구구나.
미션 성공. 발전기 하나 돌리기.
<clears throat> 아싸, 뿌띠 미션 성공. 아니 방구 생긴 거 되게 무섭게 생겼는데? 나 봤다. 얘가 사만생이야. 아 맞다. 아 뭐야 이거, 이건 왜 있어? 아니 얘 봐라.
Happy birthday, 춤보님.
아 감사합니다. 혜원이님 팔 개월 구독 고마워요. 뭔가 터졌는데 뭐가 터진지 모르겠다. 뭔가가 터지긴 했어 일단은. 드링 드링 드링크 해주고 따라오나 계속? 그리고 반전도 썼네? 색깔 바뀌는 거? 저게 진짜구나. 아 근데 팽민이 봤다 이거. 나도 이거 먹고 짝집으로 달려. 뭐지? 저거 먹은 거랑 이거 달리는 거랑 뭐 속도가 똑같죠? 기분 탓인가? 아 먹고 있네.
아니, 얘야, 너 불토가 몇 개니? 어? 아니, 불토가 몇 개야? 이거 지금 피해 호의 살아있거든요? 일단 군중 통제는 터진 것 같고, 한번 확인해볼까? 어? 아니, 그럼 뭐가 피해 호의가 터진 건가? 군중 통제는 아직 있네? 뭐가 터진 걸까요? 불토가 두 개 나갔는데? <clears throat> 음, 루블일 수도 있겠다. 루블 피해 호의 군중 통제? 그거는 피해 메아리, 그거는 외쿠퍽이고, 피해 호의는 이제 생존자를 타격했을 때 그 저기 타격한 지점으로부터 몇 미터 이내에 있는 창틀이, 아, 판자만 막히는 건가? 아무튼 막혀요. 가시로. 꾸샤님 반갑습니다. 안 보여. 판자가 막혀요. 판자가. 맞아. 어, 다 터졌다. <clears throat> 아이고 팽민아, 내가 도와주고 싶은데 어떻게 도와줄 방법이 없다 야. 미안하다 야. 잠깐만, 내가 죽겠는데 이거? <clears throat> 근데 애들이 되게 커버를 잘 다닌다. 저것도 막 길막해주려고 그러네. <laughs> 아니 뭔 소리야 이게. 아, 이거 뭔 소리야. 내가 잘못 들었나 소리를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니 누가 옆에서 꼬집니? 왜 그래 목소리? 거의 코맹맹이 상태에서 소리 지르는 것 같은데. 아, 나 봤네. 저거 좋은 가스다. 내가 한 바퀴 돌아가자 일로.
<clears throat> 이거 판자 썼나? 반대편 했구나, 판자. <clears throat> 도망쳐! 질러, 질러! 더 질러, 더 질러. 어? 어. 저로 질렀네, 그냥. 아우, 안 보여. 간다? 진짜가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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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안 가, 임마. 어, 이걸 나한테 뿌려준다고? 아, 나도 먹고 싶어, 저거. 왜 너만 먹어, 돼지야. 이거 욕심쟁이, 나도 먹어. 도망쳐! 나 충전 못했다. <laughs> 못했대요, 충전을. 못해버렸대요, 메롱메롱. 충전도 못했대요. <clears throat> 크, medikit 좋다. 다 있지롱. 역시 식물학이랑 같이 써야 돼, medikit은. 아, 나 꼈어, 뭐야. <clears throat> 그만 따라와. 왜 이렇게 따라와. 왜 이렇게 좋아해, 나. 뿌. <clears throat> 나이스. 발전 이쪽에 몰렸구나. 방구 저거 병 들고 다니는 거 이렇게 웃기냐?
쟤 죽었다. <laughs> 아. 어? 아, 이거 뿌 안 내네? 나 방금 오른쪽으로 실했는데? 후추다님, 띵띵동님 반갑습니다. 하항이가 저기 발전기 켜고 내가 얘 살리면 되겠다. 캠핑하나? 저 발전기 모으는구나. 나이스. 문이 큰 집 하나랑 짝집 하나. 오케이, 확인. <clears throat> 역시 질식의 드덩이. 맵이 아주 기똥차게 좋아. 음, 역시. 역시 질식의 드덩이. 이 맵만한 맵이 없지. 진짜 생존자 하기에는 진짜 좋은 맵. <clears throat> 하항이를 데리고 와야 되는데 데리고 올 수 있나? 아, 맵이 좋긴 한데 그게 있긴 해요. 맞아요. 발전기 잘 뭉쳐요. H라서 맵이 H 형태의 맵이라서 발전기만 진짜 고루고루 잘 돌려놓으면 이만한 맵이 없긴 함. 어디야? 냐냥냐님 반갑습니다. 어? 아, 가네? 문이 여기 하나 있지 않나? 어? 문 어디야? 아, 저기구나. <clears throat> 아, 길 막혔으면 풀렸겠다. 아, 너무 늦게 왔네. 조나단아, 지금! 지금이 기회야, 조나단아. 나이스. 이거 빨리 힐하고 조나단 커버 가자. 제 막걸리라 제가 무조건 잡을 거거든요? 얘야, 일로 와봐. 커버 쳐줄게. 아, 대화 왜 써? 아, 잠깐만, 나 너무 늘어졌어. 커버가 못해. 아니, 대화를 왜 썼니? 아잉.
대화 쓰지 말지. 나 뒤 붙었는데. 반짝까지 가나? 이거 하항이도 죽겠는데? 어허. Hello. 치료 안 된다 이거. 아, 지금 문 따고 죽었네? 아이고. 얘들아, 문으로 기어가봐. 얘 아마 얘 나 따라올 거거든? 어. 내 위치 봐놨어 이미. 어차피 둘 중에 한 명은 나가요 일단은. 누굴 들었냐? 하항일 들었네? 그럼 조나단 내보내고. 어... 하항이 어떻게 살리지? 일 대일 싸움 못 이길 텐데. 하항아 대하 있냐? 나갔네. 훌. <laughs> 어, 쳐다봐 거기서. 어, 쳐다보면 어떡해. 와, 퍽 세팅. 호의, 군중통제, 파멸, 호프. 그럼 초반에 터진 게 저거네. 호프랑 루인이 터졌나 보네. 그 다음에 터진 게 호의랑 뭐 저거 다 군중통제 다 터지고. 아싸, 이바풀 먹었지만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고요. Good.